유은미님께서 금수저 누구나 금방 다 따라 부를 수 있어요. 국민송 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laughs>
이렇게 또 따라 부르다 보면은 진짜 금수저가 되죠. 아, 근데 지금도 금수저라면서, 그죠?
그러니까요. 예.
팬분들 덕분에.
행사장 가고 뭐 이렇게 가면은, 예, 우리 여러분들이 이런 분이 사랑 김용빈 사랑해 막 이런 이렇게 막 맞춰주는, 예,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아, 구호 같은 거. 아이돌들이 한테 하는 거.
예, 예.
<laughs> 응.
그걸 딱딱 진짜 군부대처럼 딱딱딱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이렇게, 예, 저 그걸 기억하고 있거든요.
딱딱 맞춰서.
그리고 그걸 들을 때마다 너무너무 행복해요.
어디서 나오는지. 행복하죠.
예.
아유.
그 현장이 진짜 떠나갈 것 같아.
그쵸. 또 진짜 아니 우리 팬분들은 뭐 좋은 걸 그렇게 드시는지 목소리가 <laughs> 엄청 커요.
진짜 커요.
마이크 안 줘도.
예.
응. 아유, 감사합니다. 자, 라이브 듣는 동안요, 김용빈 씨에게 궁금한 질문들이 쏟아졌어요. 지금 바로 만나볼 건데 용빈 씨 질문들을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가장 참신한 질문을 보내주신 분을 기억하고 있다가 한 분을 골라주시면 그분에게 이제 끝날 때 26만 원 상당의 건강기능식품을 보내드릴 겁니다.
진짜요? 네.
그래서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네네네. 네네.
바로 말하지 말고 빨리 기억해 두셔야 돼요.
네네. 알겠습니다.
자, 어떻게 이 팬분들 입장에서는 좀 김용빈 씨가 직접 사연을 소개해 주는 것도 좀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서 어떻게 먼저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네네.
조혜진님께서.
아, 용빈님 금수저로 식사하시나요?
네.
저는 은수저로 먹어요.
<laughs> 어떻게 금수저로 식사하세요?
<laughs>
은수저로 식사하세요?
네, 저는 은수저는 있는데 금수저가 없습니다.
네. 아, 금수저 없으시지?
네. <laughs>
근데 금수저도 있나?
금으로 만든 수저가 금수저 아니에요? 네.
그거 쓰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요즘 금값이 엄청 올랐잖아요.
<laughs> 참신하긴 하다, 이 질문. 너무 올라가지고. 금 사고 싶은데도 못 사고 있어요, 지금.
예.
금이 너무 비싸가지고.
그니까요.
김명희님께서 용빈님은 지금 혼자 살고 있는데 집에서 밥은 해먹는지요? 아우, 걱정되시나 보다.
집에서 밥할 시간이 요즘 없습니다. 예.
<laughs> 거의 밖에 나와서 먹을 거예요.
거의
잠만 잘 거예요, 그죠?
원래는 밥을 해서 밥만 해서 먹었었어요.
원래는. 원래는 이제 반찬 같은 거 시키고.
네, 밥솥에 밥은 안 쳐가지고, 예, 그거 하나만 해갖고 거의 먹고 그랬었어요.
어머, 저 뽀얀 손으로 밥을 해서 먹었대요. <laughs> 이게 내 손이 쌀인지 쌀이 손인지, 아우, 하얘가지고 둘 다.
네. <laughs>
<laughs> 박선미님께서 읽어주세요.
냉면은 몇 젓가락에 다 드시나요?
뭐 소식가예요?
아니요, 저 엄청 잘 먹어요.
근데 왜 몇 젓가락에 다들, 아, 잘 먹어서 그렇게 물어보시는 건가?
예, 저는 냉면 그냥 한 10젓가락?
<laughs> 그거 셀 수가 있.
네. 엄청, 예, 빨리 빨리 밥을 먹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예.
좀 천천히 먹는 스타일.
천천히. 다른 분들이 이제 배불러가지고 가만히 있을 때, 예, 저는 이제 천천히 먹으니까 끝까지 먹고 있어요.
아, 계속 먹고 있구나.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살이 안 찌는 것 같아. 이게 급하게 먹으면 살찌거든.
예. 저희 매니저 동생이랑 매니저 형도 이제 저 밥 먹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벌써 이미 다 먹었는데. <laughs> 네, 저는 빨리 밥을 못 먹어가지고 천천히 끝까지 먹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이미 식사 끝났는데.
네.
안지권님께서 램프의 요정이 나타나서 세 가지 소원을 빌라고 하면 어떤 걸 비실 건가요?
세 가지 소원.
첫 번째 소원.
첫 번째는 우리 사랑빈 우리 팬분들이 지금 거의 제 스케줄을 같이 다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거의 저는 비를 노래할 때만 맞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비를 몰고 다니는 것 같아, 내가. <laughs> 비를.
이게 다 같은 생각인가?
아니, 진짜.
나랑 통하는 게 있어 확실히.
<laughs> 진짜.
저는 심지어 결혼식 날 비 오고 신혼여행 가는 날 비 오고 <laughs> 저희 둘이 같이 무대하는 날 비 오고 난리도 아니에요.
진짜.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네, 그래요?
비를 몰고 다녀갖고 어제도 우리 그 요즘에는 그 라이브 영상이 뜨잖아요, 유튜브에.
맞아요.
그래서 걱정이 돼가지고 비가 오니까 라이브 영상을 봤는데 우리 팬분들 일부는 이렇게 천막에 쳐져 있고 일부분들은 천막 없이 비를 맞고 이제 계시는 거예요.
<gasps> 너무 걱정되지.
너무 미안한 거야, 내가 그걸 보는데.
<laughs>
그래갖고 감기 걸리면 안 되잖아요.
맞지.
진짜 비 맞으면 바로 요즘 갑자기 날씨 추워지고.
아프면 안 되지. 맞아. 이상해 날씨가 갑자기 비 오고.
그래갖고 우리 팬분들 안 아팠으면 좋겠고. 네, 첫 번째는.
이 소원 말한 게 참 기네요. 빨리 말해주실 수 있을까?
네, 첫 번째는 그거고 두 번째는 이제 저 이제 노래를 너무 많이 하니까 목소리가 이제 예, 예, 건강하게 했으면 좋겠고.
<laughs> 두 번째 소원. 네. 목소리 안 쉬게 해달라. 평생. <laughs> 평생 목소리 안 쉬게.
예, 건강 잘해줬으면 좋겠고.
세 번째 마지막 소원.
세 번째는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고.
<laughs> 이게 첫 번째 소원으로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내가 노래 건강하게 부를 수 있고 우리 팬분들 있으면 돈은 뭐 자동적으로 버는 거지 뭐.
그건 그렇죠.
노래가 잘할 수 있으면, 예, 건강하면, 예, 돈도 잘 벌 수 있는 거고.
맞아요. 맞아요. 저는 세 가지 소원 다 돈 잘 벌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laughs> 땅 가지게 해주세요. 나 이런 거 빌 거야. <laughs> 자, 이소연님께서 박현호 씨랑 동갑이구나. 근데 용빈님의 반쪽은 어디에?
없어요.
연애할 시간이 없을걸요.
연애할 시간이 없어요.
네, 연애할 시간도 없고 지금 뭐 너무 바쁘게 한참 이렇게 물 들어올 때 노절하고 이제 일할 때니까.
예. 네, 진짜 재밌게 일하고 있어요, 진짜.
맞아요.
아마 우리 팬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무대에 올라갈 때마다 이 에너지가 너무너무 행복해갖고 하는 거를 아실 거예요.
네.
예.
그러면은 그 이상형 말하죠, 이상형.
네.
이상형이라도. 예.
이상형은 저는 연상 좋아합니다.
연상 좋아요?
네.
현호 씨랑 똑같네. 박현호 씨도 연상 좋아.
그렇죠. 현우도 연상을 좋아하잖아요.
예.
예.
아, 연상이 주는 그 있구나, 매력이.
그 왜 그러냐면 뭔가 이렇게 누나들은 동생을 이렇게 챙겨주고, 예.
예. 예. 엄마처럼? 어.
밥도 잘해줄 것 같고. 왜냐하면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혼자 살았잖아요.
예. 예.
혼자 살아서 밥을 이렇게 십몇 년을 살았는데도 제대로 밥을 챙겨 먹은 적이 없었어요, 거의.
예.
그래갖고 연상이랑 결혼을 하면 <laughs> 내가 밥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밥을 막 이렇게 막 예, 예.
어. 밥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연상. <laughs> 어. 좀 챙김을 받고 사랑도 하고 이렇게 하고 싶구나.
이렇게 막 진수성찬으로 한번 먹어보고 싶고.
어.
아니 또 우리 식구들이, 우리 가족들이 밥을 또 다 할 줄을 몰라요.
예.
예, 우리 가족들이.
어. 어.
그래갖고 밥을 항상 대충 먹었어, 어릴 때부터.
<laughs> 자, 김용빈 씨의 이상형.
그래갖고
자, 연상에 밥 잘하는 사람 구합니다.
네, 진짜 밥 잘하는 사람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밥 잘하는 사람. 예.
<clears throat> 네.
먹는 걸 또. 자, 또 한 가지 그러면 저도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네.
김용빈 씨도 개인기가 있으십니까? <laughs>
저는 개인기 하나 하면 제일 뭐 할 게 없는데, 예.
예.
우리 탄이가 있거든요. 반려동물 탄이.
타니. 이름이 타니예요?
예, 김탄이라고 있는데, 예, 그레이 색상의, 예, 요즘 아주 핫플 강아지입니다.
까만가 보다. 예. 아, 그래 색깔? 예.
요즘 인기가 엄청 많아졌어요.
어머. 그래요?
예, 우리 탄이가 짖지를 않거든요.
예. 네. 왜?
예, 사람을 너무 좋아하고 짖지를 않는데 이렇게 딱 벨 소리만 나면 딱 짖는 소리가 있어요.
그렇구나. 어. 그게 개인기예요?
예. <laughs> 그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김용빈 씨가 키우는 타니.
우리 탄이가
우리가 어떻게 짖는지 알 수 없지만 김용빈 씨가 개인기라고 하니까 똑같이 짖는 걸로 생각을 하고.
예, 벨을 이렇게 띵동 눌러요.
자, 제가 띵동 할게요.
예.
띵동. 어머, 진짜 잘한다.
예. 그 짖는 거를 제가 이거 개인기로 보여드렸으니까, 예, 인스토리에 제가 짖는 영상을 하나 찍어놓은 게 있어요.
예.
그거 올려놓을게요. 진짜 똑같아요.
김용빈 씨 SNS에 그 타니, 반려견 타니가 짖는 모습을 올려놓을 테니까 증명을 하라고 합니다.
오늘, 예. <laughs>
이게, 똑같은, 제가 꼭 가서 볼게요.
예, 오늘 내일 중으로 영상을 올려. 예, 진짜 있어요.
똑같은지.